안녕하세요. 요즘 환절기라서 더 피부 관리에 고민이 많은데요. 그래서 홈케어만 열심히 하다가 제가 한계를 느끼고 친구한테 요즘 핫한 병원을 추천을 받았어요. 그래서 짜잔! 청담 미인 만들기 성형외과 앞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제가 올라가서 원장님께 피부 고민에 관한 거랑 그리고 얼굴형 고민에 관한 거를 다 상담을 받아보도록 할게요. 같이 가보실까요? 방금 접수를 하고 지금 로비에 앉아 있는데요. 같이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한번 둘러볼까요? 일단 로비는 굉장히 좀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이 있어요. 이 따뜻한 조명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레이저실인가 봐요. 헉, 되게 지금 장비들이 <laughs> 굉장히 좀 비싸 보이는 장비들이 많네요. 헉, 여기도 굉장히 장비들이 많네요. 네, 되게 전문 장비. 여기는 피부 관리실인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너무 좋다. <laughs> 약간 되게 잠 잘 올 것 같은 느낌? 되게 편안한 느낌이에요. 이렇게 베드마다 커튼도 다 쳐져 있어서 이렇게 뭔가 편안하게 피부 관리 받을 때 좋을 것 같아요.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네, 여기가 이제 제가 곧 상담을 받을 원장님 방이고요. 여기는 수술방인가 봐요. 뭔가 인테리어가 되게 이쁜데요? 아, 원장님 이런, 네, 학회 이런. 네, 이렇게 병원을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요. 그럼 다시 저는 로비에 앉아서 원장님 상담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원장님, 제가 지인 소개를 받을 때 여기가 그렇게 소문난 광대축소술 맛집이라고 들었거든요.
음, 네, 네. 음. 아, 네네. 제가 하고 있는 광대는 조금 특화된 광대예요.
네네네.
우리가 이제, 네, 소프트 광대라고 뭐 처음 이름을 지을 때부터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조금 아주 작은 미세 구멍으로 이렇게 광대 축소 효과를 확실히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, 3mm 절개라고 얘기를 하는데, 3mm 작은 절개로 입안을 절개하는 거 똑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
맞아요. 그렇게 들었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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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부에 뭐 좀 자극되고 그러진 않겠죠?
그러니까 이 시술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일단 1번은 아주 안전하다는 건데, 뭐 이런 시술로 인해서 뭐 아주 큰 부작용이 온다든지 그런 케이스는 없다고 보면 되고요.
네네네. 음, 음,
두 번째는 아주 뭐 일상의 복귀에 시간이 필요하든지 그런 게 없어요. 받고 나서 바로 일상 복귀가 가능한, 뭐 피부에 흔적을 남기거나 그런 게 전혀 없고요. 세 번째는 뭐 요즘에 나온 기계들은 통증이 또 되게 덜하기 때문에 아주 부담 없이 또 받을 수가 있어요.
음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